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저번 편에는 토끼띠 운세를 봤잖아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호랑이띠. 상반기 운세 얘기할 때 제가 초초초 대박의 운을 갖고 있는 호랑이띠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호랑이띠의 운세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중반기부터 굉장히 좋은 운을 갖고 있습니다. 귀인 발복으로 인해서 귀인이 들어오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순리적으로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풀려나가는 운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호사다마라고 해서 살짝의 구설수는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 그거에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 내 중심을 잘 잡고 멘탈을 잘 부여잡아라. 그리고 나면 하반기 막판으로 넘어서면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다. 금전으로도 대박나고 귀인으로도 대박이 나고 이런 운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내 중심을 잡지 못하고 구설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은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는 도의 인생도 갖고 있다, 도사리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26세 무인생 분들 건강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은 젊은 분들도 아픈 분들이 많잖아요. 아픈 것들도 나아가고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회복세가 빨리 들어오는 그런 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으로 준비 중이신 분들, 취업운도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유학을 준비 중이신 분들, 가고자 하는 나라에서 오케이 사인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격시험이나 국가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 하반기 시험을 기대를 한번 해보셔라. 근데 여러분들이 가끔 시험은 좋아요 그러면 놀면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람이 노력할 때 시험운도 따라주는 거거든요. 내가 노력한 만큼 붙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38세 병인생 분들 귀인 발복으로 아주 굉장히 좋은 초초초 대박의 운을 갖고 있습니다. 제시가 많이 들어오고 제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고요. 계약서 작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끌어모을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이 척척 이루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이 병인생 분들은 나를 끌어주는 사람도 있지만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도 분명 생긴다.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좋은 운에, 초초초 대박의 운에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없는 구설을 만드는 거죠. 흉거리를 만들어서 나의 멘탈을 흔들리게 할 수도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고 남의 얘기에는 귀담아 듣지 말고 조금 내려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50세 갑인생 분들 건강은 호전세를 갖고 있습니다. 창업은 굉장히 좋습니다. 단 동업은 좋지 않으니 혼자서 독단적으로 진행하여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동업을 했을 때 배신수가 들어옵니다. 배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수가 들어오니 절대 동업은 금물로 하시고 조금 내가 힘들더라도 혼자 진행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62세 임인생 분들, 이분들은 법띠 중에서 최고 좋지는 않습니다. 건강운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수술수가 들어오고 사고수가 들어오고 병원에 두루 눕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 내 건강 체크를 지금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다라면 빨리 예약을 잡아서 초기에 잡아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정으로도 우환이 끊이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친인척 관계나 내 형제, 자매 이쪽에서도 안 좋은 소식들이 자꾸 들려오고 자꾸 부딪히고 형제 간의 다툼, 가족 간의 다툼, 구설 이런 근심 걱정들이 끊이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니 감정적으로만 대하지 마시고 좀 이성적으로 내 가족을 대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집안으로 상문살이 들어옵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태어날 땐 순서가 있어도 갈 때는 순서가 없다라고. 그러니 이 상문이 들어온다고 해서 너무 실의에 빠지지 마시고 하늘나라로 가는 거는 어떻게 무당도 잡을 수가 없거든요. 순리대로 가는 거는. 그러니 내 멘탈을 잘 잡고 내 우울증 이런 거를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달로는 9월, 10월, 11월, 12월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쁜 달로는 7월, 8월 이때는 별로 좋지 않으니 특히나 구설수 이거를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내 입 조심, 행동 조심을 꼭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호랑이띠 분들 이 초대박의 운을 가지고 직진 한번 해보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